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쥐띠 운세, 임인년 하반기 쥐띠 운세는 좀 어떨까요?
음? 하반기 쥐띠. 자, 쥐띠도 삼재지 올해. 쥐띠분들이 참 비상하고 머리가 좋은 분들이 많은데 끼도 많고 화려한 직업을 가진 분들도 많을 것이고, 내가 봤을 때는 여기는, 여기는 막 직장생활 막 회사가 터전이 아니잖아, 논현동은. 보면 대부분에 보면 화려한 직업, 밤무대 쓴 사람들, 연예인들, 어? 무대에 쓴 사람들 보면 근데 쥐띠들이 많더라고. 답답해, 직장생활 하면은 쥐띠분들이. 근데 지금 봤을 때 올해 들어오는 삼재라도 쥐띠분들은 그렇게 나쁜 해운으로 보이진 않아. 스물일곱에 어? 병자생이지. 이 병자생분들이 올해 초운도 들어오는 해운이지. 운도 들어오고 삼재도 들어왔어. 어? 누누이 말하지만 삼재가 들어올 때는 비운도 같이 들어오고, 비운은 안 좋은 운이야. 그리고 또 이렇게 남자로서는 성주, 성주지, 초, 초년 성주지. 그러니까 초, 성주가 들어오는 해운이고, 여자들도 마찬가지. 옛날 같으면 스물일곱에 어른, 어른 다 됐지. 근데 요즘에 스물일곱은 애들이야. 그래서 운이 들어오는지 삼재가 들어오는지 뭐가 치는지 뭐 모르거든. 근데 이분들 자체 올해는 활동성이 많아. 어? 바빠. 바쁘다. 뭔지 모르게 이동 변동수도 많다. 직업이 안정이 안 되는 분들이 많으셔. 응? 이분들이 이쪽 직장을 들어갔다가도 이건 내 직업이 아니야. 내 직장이 아니야. 다른 걸 해볼까. 또 막 뭐를 딴 쪽으로 돌려볼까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거든. 안정이 안 됐어 지금 상반기에. 어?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될 수 있으면은 가서 이분들도 하반기 운을 좀 잡았으면 싶어. 응? 그래야지 올해부터 삼재, 내년에 눌삼재, 올해 내, 내후년에가 나가는 삼재거든. 내년부터 운이 비운에서 좋은 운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분들 자체 바쁘다 하실 때는 그만큼 일거리도 많이 들어오고, 직업 직장 없던 분들도 직장이 안정이 되는 그런 게 해운이니까 하반기 들어오면서 좋은 일 많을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막 결혼하는 운은 아니야. 옛날같이 막 빨리 결혼들 안 하니까. 연애의 운들도 많이 들어오니까 좋은 연애들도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삼십구 세 갑자생분들이지. 이분들이 일이 잘 안 풀려. 뭔지 모르게 답답해. 막 끼는 있고 발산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 끼를 묶어놓은 형국이야. 어? 머리가 아파. 그리고 이분들이 뭐를 하겠어? 끼가 있는데 장사나 사업이나 영업이나 이런 쪽에 눈을 돌리는 분들도 많거든. 특히 남자분들도 이런 끼를 내 안에다 감춰놓고 못 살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상대를 하고 살아야 돼. 특히 밤일 같은 거. 밤일이라고 뭐 다 기생일만 하는 건 아니니까. 어? 영업 사업도 막 밤으로 이렇게 들어 쓰는 분들은 이분들을 밤일 하면은 그 끼를 발산해서 재물로든 뭘로든 나중에는 재물복이 있어. 어? 지금 현재로서는 막 재물을 벌어도 아래둘 빼다 밑돌 개고 여기도 막 꺼야 되고 저기도 나가야 되고 그런 계산이 많어. 네, 하반기 운으로 들어가면서는 내년 기운으로 들어서면서부터야 괜찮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은 사십이 넘어도 그렇게 결혼들 안 하시더라고. 응? 결혼 늦었다 생각을 안 해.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근데 이 올해 들어서 아홉 수에 지금부터 발동, 연애의 발동, 결혼의 발동이 많이 걸리는 걸로 보여. 어? 하반기에 가서 짝 이루는 분들도 더러 있을 걸로 보이니까 좋은 인연들 만나, 만나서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십일 세 임자생분들, 이분들은 재주가 많아. 손재주가 있든 눈재주가 있든 이런 재주도 손재주잖아. 지금 피디, 피디같이. 네. 이런 것도 손재주, 눈재주, 카메라 앞에 서든지, 어? 내가 카메라 누구를 다듬어 주든지 이런 직업도 잘 어울리는 직업이에요. 어? 근데 이분들 자체에서는 굉장히 끈기가 있어. 응? 하려고 하면은 그걸 안 놔. 물고서 안 놔. 어? 안 놓다 보면 아무리 내가 하려고 해도 안 되는 사주는 죽어도 안 되거든. 안 되는 팔자들은. 근데 이분들은 끈기를 가지고 추진을 하면은 그 성과를 이룰 수가 있다 하십니다. 그리고 올해 운으로는 그렇게 나쁜 운이 아니고 이동 변동 승진의 운도 있고 또 출장 갈 일도 많이 있는 걸로 보여져. 외국을 가든 아니면 좋은 쪽으로 출장 가든 나쁜 쪽으로 가는 걸로 보이지가 않고, 어? 그런 걸로 많이 보이시고, 또 재물, 예를 들어서 변동, 이동, 문서를 잡는다. 잡으려고 했던 계획 잡아놨던 거 안 잡히고 안 잡히고 했던 것도 하반기 들어가면서 올 내년 운으로는 괜찮은 걸로 보여져요. 문서, 문서 변동도 잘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육십삼 세 경자생분들이지. 이분들은 여자들이 강합니다. 남자들보다 여자가 생활력이 있고, 어? 여자가 내가 오너가 돼서 끌고 가 사업을 하든지 뭘 쥐고 가든지 문서를 잡든지 여자한테 재물이 많이 따르는 분들이 많아요. 경자생분들이. 그리고 굉장히 노력을 또 많이 해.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분들 자체 재물이 안 따르진 않는데 사람은 조심해야 돼. 사람 때문에 내 재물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믿었던 언니가 됐던 동생이 됐던, 어? 부모가 됐던 형제가 됐던 이런 분들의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많이 있는 사주들이니까 그런 거를 조금 유념해서 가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분들 자, 자체가 육십삼 세 분들 몸으로다가 여자분들 천근 만근 아파요. 사지육신 뼈마디 지금까지 젊어서 부려먹었던 게 천근만근으로 느껴지고 이상하게 땅바닥에 누우면 일어나기가 싫어지고 자꾸 직성들이 내 몸이 가라앉는 게 그런 게 느껴져요. 어? 활동을 좀 많이 하시고 운동을 좀 많이 해라 하세요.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남자분들도 먹자 놀자 한량에게도 많은 분들이 많으신데 이분들 자체에서도 하반기 운으로 들어가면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 근데 이분 자체도 인간의 시비수 조심하셔야 돼요. 또 특히 관재수도 좀 많이 따라드는 분들도 남자분들이 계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해서 가면은 올해 해운으로 재물은 조금 변동이 이렇게 재물이 들어오는 해운입니다. 칠십오 세 무자생분들, 이분들도 이분들 노니까 여기가 콱 치는 것 같이 답답하시다. 어? 왜 이렇게 계산만 빼고 있고 생각만 빼고 있어. 마음대로 못 움직이시고 자식 문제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됐다. 어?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없다 하는 답이 신령들 답이세요. 인간덕 없습니다. 사람 조심하시고 자손한테도 믿고서 재물 펑펑 쏟아주지 마세요. 이분들 두 분도, 여자분도 마찬가지 남자분도 마찬가지 건강 쪽으로 많이 지금 안 좋게 들어오시니까 건강 챙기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꽉 묶어 놓으세요. 노후 준비하세요. 다 쥐띠분들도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좋은 분들도 계시니까 열심히 안 좋은 거 좀 피해 가시고 좋은 거는 내가 끌어들여서 올해 내가 원하는 걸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